나이 들수록 추해 보이는 행동 다섯 가지. 일. 험한 욕설, 반말. 나이가 들수록 욕설을 하거나 다짜고짜 반말을 하는 것은 품격을 떨어뜨리는 행위입니다. 습관적인 욕설이나 반말은 주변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주고 당신의 이미지만 깎아내립니다. 이. 징징거림, 투덜거림. 아파 죽겠다, 힘들어 죽겠다 등 매사에 징징거리거나 투덜대는 모습은 주변 사람들을 지치게 합니다. 불평보다는 감사의 말을 전해보세요. 삼. 잔소리. 별것도 아닌 것으로 간섭하고 잔소리하지 마세요. 당신의 걱정과 관심은 착각일 뿐 듣는 사람에게는 그저 귀찮고 스트레스일 뿐입니다. 때로는 침묵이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 반복적인 이야기. 반복되는 험담, 과거에 힘들었던 이야기, 자랑 등은 처음에는 흥미로울 수 있지만 계속 반복되면 듣는 사람들은 피로감을 느끼고 심지어는 대화를 피하게 됩니다. 오. 꼰대기질. 과거에 집착하고 고집스러운 사람들은 변화를 거부하며 자신의 경험을 절대시합니다. 이들은 타인의 의견을 무시하고 꼰대 기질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당신의 과거에 큰 관심이 없으므로 현재에 집중하고 다름을 인정하도록 합니다.